잡혀가기 싫을 때 하는 짓. 잡으러 간다. 잡으러 간다. <laughs> 일어나세요, 아저씨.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.
잡아 잡슈.
일어나세요. 왜 산책 데리고 이거 봐.
나를 끌고 가라.
<laughs> 왜, 왜 이러는 거예요? 가자. Nope. <laughs> 아니, 가야지. 어? 씻으러 가야지. 목욕하러 가야지. 산책 가야지. <laughs> 째려보는 거. 응? 응, 널 들겠다. <laughs> 널 들겠다. 왜, 왜 앉으시는 거죠? 응? 가자. 가잔 말이다. <laughs> 왜 아빠가 먹고 있는 게 너도 먹고 싶어?
되게 웃기다.
어?
내려놓아.
<laughs> 날 잡아 잡슈 모드. 응? 아이고 참. 아이고 참. 일로 와. 목줄 해야 가지. 목줄 해야 나가잖아. 어? 왜 내 눈치는 왜 봐? 어? 집이 난장판. 응? 목줄 해야 나가지. 얘 봐봐. 주저앉았어. 아니, 목줄을 해야 나간다니까? 아니, 눕지 말고. 또 눕지 말고. 목줄하러 가야 된다니까. 눕지 말고. 어? 가자. 아! 가자니까? 지야. 가자. 가자. 아! 일어나. 지야. 이렇게 하니까 귀는 잘 뒤집어진다.
그러게.
아, 싫으대. 발버둥 치고 있어. 아.
됐지? 됐지?
진짜 배째 모드인데? 산책을 나가야 되는데 들어 눕고 있어. 막상 나가면 좋아하면서. 두둔.
아, 씨씨티비가 여기 있어.
밥 달라고. 꿀꿀꿀. <laughs> 먹을 거 안 주니? 너만 먹니? 너만 먹어?
먹어라.
<laughs> 얻어먹는다, 얻어먹는다, 얻어먹는다.
한 번 더.
결국 하나 얻어 드셨네. 어? 버릇 나빠지게.
앉아라. 앉아. 손. 엎드려. 자.
먹고 살기 힘들지? <laughs> 인생이 원래 이렇게 더러운 거야. <laughs> 에잉, 다리 자꾸 미끄러지는 거 봐. 아이고. 나가자. 응, 나가자.
나가자, 모카.
산책 가자.
한번 갔다 오자.
응, 산책 가, 산책, 산책 가기.
A few moments later.
신났죠? 응. 아이 신나. 아이 신나. 신났죠요. 똥 먹고 신났죠요. <laughs> 원래 나가고 싶은데 저 인간들이 안 나가요.
아, 오케이. 가자.
아시죠? 강아지들이 제일 설레하는 순간. 대단. 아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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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신아. 이렇게 신났어. 꼬리, 꼬리가 모터 달았어, 꼬리.
눈 코. 왼쪽에, 오른쪽에.
신나?
아이.
이따 다 하고 떼줄게. 일 층입니다.
다리 없고.
어, 비가 와서 엄청 산책. 잠깐만, 풀린 것 좀, 좀 풀고 가십시다. 또시 여기저기 다시 다 니네 동네야? <laughs> 아저씨가 안 오지? 우리는 아저씨를, 아이고? 아, 하늘 봐. 날씨가 너무 좋아. 비닐봉지 내가 뿌려줄까? 어, 똥 싼다. 잠깐만.
전체적으로 한번 버려야겠다. 음, 눈썹이 확 뚫려서. 아. 밖에 나오신 기분이 어떠십니까? 대답해주세요. 김호씨.
One eternity later.
너무 행복하신가? 아, 봐봐. 아, 내 눈! 아, 내...
응.
당근 누가 줬어? 엄마가 줬나? 저기 이거 잠깐 치우고.
송강이.
집에 당근도 없는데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똥을 거의 본인만큼 싸셨어요. 이게 뭐야, 이게. 기분이 왜 이렇게 좋아 보이세요? 해벌쭉. 가까이 걸어가면 매일 산책 다니는 매일 힘든 거. 이놈 발을 어떻게 닦이지? 지가 알아서 발 닦았으면 좋겠다.
이 뭔 개소리야!
끝에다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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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One eternity later.
그치.
만두를 내가 다 먹었구나.
응, 자기가.
내가 돼지라서.
응.
모카를 산책시키고 마트 트레이더스를 갑니다. 장 봐와야지. 모카 먹을 게 없다.
할머니 좀 사올게 오빠야.
기다려. 엎드려. 누워. 기다려. 누워. 기다려. 그대로 기다려. 누워. 엎드려. 누워. 기다려. 먹고 살기 힘들지?
그렇지.
이거 먹고 잘 기다리고 있어. 알았지? 냐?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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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나갈게.
기다려.
아, 나 차 키고
기다려. 어쭈. 어쭈. 기다려. 앉아. 다시 앉아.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어쭈. 다시 앉아. 왜 기다려를 말을 안 들어? 어? 왜 그랬어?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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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지 말고 기다려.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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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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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시라고요. <laughs> 왜 안 먹는 거야? 먹어. 어, 먹어. 먹어도 돼. 먹어도 돼. 먹어, 먹어. <laughs> 맛있게 먹고 있어. 알았지? 아유, 불쌍해. <laughs> 알았어. 이제 조금만 시킬게. 안녕. 엄마 아빠 맛있는 거 사올게. 기다리고 있어. 아유, 불쌍해.